기억하고 있는가, 루엘이? 과거 네가 팔라딘이 되려고 했었던 것을.
이제 메인 스트림 이제 두 번째 빛의 기사 루 와 리다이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검사로서의 자비를 베풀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 돌아가라.
따라따라. 이제 우리는 연속으로 봤으니까는 괜찮은 건데 이제 오랜만에 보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리안!
음.
리안, 나야, 형이다.
리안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지?
못 알아보겠어?
에스라스.
되게 구려졌, 약간 구린 냄새가 나. 음.
뭣들 하고 있는 거냐? 왜 이 마족을 내버려 두는 거냐?
이야, 어금니 꽉 깨물고 있는 거 봐라.
에스라스, 이게 뭐하는 짓입니까?
역시 도플갱어로군.
뭐, 뭐라고? 에스라스, 나를 못 알아보는 겁니까? 루엘입니다. 루엘이!
마족 주제에 인간인 척하는군. 뭣들 하느냐? 놈을 죽여라.
에스라스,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병사들을 물러나게 해주십시오.
간교한 마족의 말 따위 들을 필요 없다.
이야.
도플갱어여. 더 이상 움직이면 이 아이의 목숨은 없다.
와, 근데 목소리가 너무 중후해서 너무 멋있어. 악역인데 이렇게 멋있게 나오면 어떡해.
나 역시 더 이상 싸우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조사를 받으라면 받겠습니다. 풀어주십시오. 그 소년은 그냥 제게 도움을 주었을 뿐입니다.
도플갱어여. 그럴까? 그렇다면 순순히 무릎을 꿇어라. 그렇지 않으면...
트리아나! 당신 말대로 하겠소. 트리아나를 풀어주시오.
아주 치사하고 구리게 한단 말이지.
루엘리님. 마족치고는 머리가 빨리 도는군. 칭찬해주지.
근데 많이 들어본 목소리 같기도 하고.
자, 빨리 저 도플갱어를 처단해라.
트리아나! 너, 너, 너는
너는
마족을 처단해라.
이런 에스라스, 어떻게 당신이 내게 감히...
마족을 처단해라.
아주 아주 구린내가 나 아주.
모르간트!
내 말을 왜 듣지 않았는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묻겠다. 루엘이, 인간의 정의란 저런 것이다. 에스라스의 정체도 봤을 것이다. 더 확인해야 할 것이 있는가? 자, 트리아나와 함께 돌아가자. 저들을 벌할 수 있는 시간은 곧 온다.
오케이 오케이.
그때 너에게 부족함 없는 힘을 주겠다.
으, 강해야 된다.
선택은 너의 몫이다.
뭐 하고 있느냐? 저놈들을 잡아라. 빨리! 저놈들을 잡는 자에게는 영주님이 큰 상을 내리실 것이다.
음.
정말 이 수련 그만두는 것인가?
안 해, 안 해, 안 해.
역시 그 일 때문인가? 잘 생각해서 결정을 내린 것이겠지?
그럼, 그럼.
그렇다면 더 묻지 않겠네. 그런 일에 충격을 받을 수도 있지. 이해하네.
감사. 근데 이거 되게 오래된 게임이라 뭐 <laughs> 자, 리플레이에서 빛의 기사 루. 이메마 음유신 네일에게 가서 물어보는데 모르간트를 막아야 해요. 빛의 기사 루를 닮고자 하는 의지가 당신의 빛의 기사로 인도할 것입니다. 힘내세요. 나는 당신을 믿고 있어요. 모리안. 모리안이 나한테 퀘스트를 줬네. 헐. 아직 나를 지켜보고 있었구만. 하지만 여긴 너무 구린걸. 난 여기서 일을 할 수 없어.
빛의 기사 루. 그야말로 영웅 중의 영웅이죠. 제이 차 모이투라 전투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 인간들을 구원했던.
오. 어, 되게 조금 더 막 느긋한 느낌일 줄 알았는데 내일이 어, 생각보다 산뜻한데?
그는 창을 주로 사용하던 전사였는데 어찌나 뛰어난 창술이었는지 뚫지 못하는 것이 없다는 뜻의 브류나크라 불리웠죠.
오.
결국 전쟁 뒤에 사망한 누아자왕의 뒤를 이어 에린의 재건에 힘을 쏟다가 후대의 왕에게 자리를 물려주고 홀연히 사라졌답니다. 그의 육신은 이제 볼 수 없지만 그의 발자취는 여전히 남아 모든 에린의 기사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죠.
그거를 전달한 게 음악이고 네일은 손에 들고 있던 류트를 아래에 떨군데 아래로 떨군 채 왠지 씁쓸한 목소리로 이야기를 계속했다.
그리고 이멘마의 모든 기사들 중에 가장 훌륭하였던 리다이어라는 팔라딘이 있었어요.
음.
과거에 이멘마의 참극이 있었을 때 사람들을 지키다가 장렬히 전사한 팔라딘이죠. 모두가 존경하던 정말 강하고 훌륭했던 사람이래요. 제가 이 마을에 온 뒤에 들은 이야기지만. 그러고 보니 가끔 이 마을에 들리는 프라이스 씨가 리다이어 씨와 막역한 친구 사이였다더군요.
아, 이때부터 프라이스한테 진짜 겁나 시달렸었는데.
궁금하시면 한번 그쪽에 물어보시는 것도.
맞아, 맞아, 맞아.
프라이스 씨는 여행상인이고 이멘마아에는 며칠에 한 번쯤 오세요. <laughs> 좀 희한한 분인데 그래도 좋은 분이죠. <laughs> 아, 참, 프라이스 씨가 지금 마침 이멘마아에 와 있으니 룰 라바다나 리다이어에 대해 더 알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찾아가 보는 게 좋을 거예요.
아, 그래? 아, 진짜 너 여기서 거짓말 치면 안 돼? 프라이스가 어디 있더라? 프라이스. 아니잖아, 여기 없잖아, 이씨. 진짜. 내일 뒤질래? 드래곤 유적지 있대잖아. 하, 진짜 아주 혼나야 돼. 음. 자, 그럼 프라이스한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저기 있다. 어, 여기 있네요. 프라이스. 바로 앞에 있었네. 어, 한번 말 걸어보도록 합시다. 아, 목소리. <laughs> 왠지 그냥 허허한 아저씨 같을 때. 같은 것 같은데.
뭐야? 나처럼 리다이어를 찾는 사람이 당신이었나?
그렇잖아도 나처럼 리다이어를 찾는 사람이 있다길래 <laughs> 누군가 했지. 그래, 밀레시안. 당신 얘기는 나도 전에 한번 들은 것 같군.
어, 들으니까는, 어, 괜찮아. 어.
내가 리다이어를 찾는 이유에 관심이 있는 건가? 나는 이래봬도 사실 리다이어의 옛 친구야.
음.
프라이스라는 이름을 들으면 녀석도 반가워할걸? 근데 다들 리다이어 리다이어 하는데 장난이 아니더군. 아주 용됐어. <laughs> 옛 친구가 잘 나간다니 나야 기분 좋지. <laughs>
프라이스는 잔뜩 신난 목소리로 떠들고 있었지만 입가에는 여전히 씁쓸한 미소가, 미소를 짓고 있었다.
당신이 빛의 기사 루를 찾는다는 소문은 들었네. 당신이 리다이어를 찾는 이유는 아마 리다이어가 루와 맞먹는 빛의 기사라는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일 테지.
아, 그래?
그런 황당한 이야기를 믿다니 밀레시안 치고는 순진한 친구로군. <laughs>
웃어? 프라이스는 눈물을 흘릴 정도로 껄껄 웃으며 내 어깨를 두드렸다.
번지수를 잘못 찾았어. 내가 아는 리다이어 괜찮은 녀석이고 팔라딘으로 존경받긴 한 모양이지만 빛의 기사라고까지는 할 순 없지. 암, 진정한 빛의 기사의 길을 걸으려 한다면 루를 찾아야지. 리다이어가 빛의 기사 루에 비견되는 모양인데 택도 없는 소리야. 진짜 루를 보지도 못했으면서 리다이어가 빛의 기사라는 둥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고.
바로 손절. 올, 그래?
여기서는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유명하지만 방랑상인들 사이에서는 빛의 기사 하면 무조건 루로 통한다 이 말씀이야.
약간 택시기사님이 우리가 말하는 게 진짜 약간 이런 느낌 같다?
루는 범상한 사람이 아니야. 모이투라 전쟁에서의 루의 활약은 들어봤겠지?
그럼 그럼 들어봤지.
신조차도 멸할 수 있는 무기인 브리온 나크를 들고 전장을 휘저으며 하늘의 별보다도 많은 인간들의 목숨을 구한 사람이라고.
오, 그랬어? 프라이스는 이베이에서 침이 튀어가며 열심히 루의 업적을 찬양하고 있었다.
아니 뭐 전에 안면이 있는 사이긴 했지만 리다이어는 그에 비하면 멀었지. 리다이어를 함부로 루에 비교하는 건 역시 뭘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라고.
아, 그래? 역시 친구라서 막말하네요.
그런데 말이지, 그 사이에 내가 여기저기 알아보니 리다이어는 다크로드에게 비참하게 패해 죽었다더라. 하긴 뭐 평범한 인간으로서 당연한 결과 아니겠냐?
뭐, 죽었어?
그래서 좀 골치가 아파졌어. 고객에게 설명을 해야 하긴 하는데 이게 또 귀찮은 일이라.
음,
리다이어가 어떻게 최후를 맞이했는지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 있으려나?
글쎄?
너 상대해주느라 조사했을 시간을 낭비했으니 이젠 네가 한번 알아보는 게 어때?
뭐? 뭐 이걸 나한테 떠넘겨?
네 얘기 때문에 돌아다니면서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를 꼬치꼬치 캐물었더니 피곤해 죽겠다.
참, 이걸 또 내 핑계 대네.
기억하고 있는가, 루에리? 과거 네가 팔라딘이 되려고 했었던 것을. 그때도 너는 이멘마하의 팔라딘 기사단에 대해 납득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했었다.
맞아, 아주 구려.
알고 있는 건가? 그 일도.
전부라곤 할 수 없지만 네 과거라면 웬만큼 알고 있다.
뭐야, 벌써 포기한 거야?
아, 말이다.
내가 바라는 건 저런 말뿐인 정의나 말뿐인 강함이 아니라고.
<laughs> 루엘이는 바보야. 결심해놓고선 맘에 안 든다고 바로 포기하고.
관두자 관둬. 이 루에리님이 지금 얘기해봐야 입만 아프다.
어, 겁나 티격태격해.
인간이 말하는 정의라고 해봐야 그것은 철저히 인간을 기준으로 만들어진 것. 인간들이 말하는 진리나 선은 애초에 그것을 설명하는 자에 의해 규정되는 지식에 지나지 않는다. 이기적일 뿐만 아니라 무책임하기 짝이 없는 이야기 아닌가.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지?
지금 애 기절되어 있는데 빨리 치료부터 좀.
너도 알고 있는 것이다. 인간에게 스스로가 감당할 수 없는 힘이 주어지는 것은 무척이나 위험한 일. 그 인간뿐만이 아니라 그 인간의 주변에도 비극을 부르게 되어 있다. 그럼에도 그런 일은 빈번하게 일어나고 당연하게 생각되고 있지.
당신도 내가 한 고민을 알고 있는 것인가?
그치, 다들 한 번씩 하지 않았을까?
트리아나만 그런 일의 희생자가 아니라는 뜻이기도 하다.
하지만 마족은 인간을 말살시키고 싶어하는 것 아닌가? 당신도 마찬가지잖아.
인간들이 흔히 하는 오해 중 하나다.
어이, 어이, 오해라고.
내가 관심이 있는 것은 에린과 에린에 속해 있지 않은 저 세계를 연결시키는 것뿐. 그것을 통해 인간 위주의 생각을 철저하게 부수고 싶을 뿐이다.
오호,
그렇게 이야기해봐야 당신이 말하는 인간의 정의라는 것과 다를 바가 없잖아. 인간의 정의와 마족의 정의, 결국은 똑같은 이야기잖아. 그 둘이 충돌해 생기는 불행은 누가 감당하지? 인간인 내가 마족인 당신이 이야기하는 정의에 공감할 거라 생각하나?
천만에 우리는 인간처럼 명분을 내세워 사욕을 채우지 않는다.
우리는 클래스가 다르다고.
창조주께서 주신 지혜로 스스로를 단련하고 인간의 오만과 전횡을 막는 것이 바로 다크나이트의 임무다. 시야를 넓혀라, 루에리. 너의 어리석음을 온건함이라고 착각하는 것은 이미 죄악이다.
훈수 오졌다.
그리고 한 가지 덧붙여두지. 나는 마족이 아니라 인간이다. 너와 같은 부류의.
어,
인간? 같은 부류의?
그래, 세상의 모든 불합리를 파괴하고 원점으로 돌리고 싶어하는 사람이지.
굉장한 원칙주의자구만. 음, 아무튼 그렇대요. 자, 빛, 다음 거를 봅시다. 이메마의 팔라딘 기사대 대장 크레이그에게 리다이어에게 대해 물어보자. 그쵸? 아까 칭찬 오지게 들었으니까 한번 들어보.
밀레시안, 팔라딘에 관심이 없어져 팔라딘 코스를 그만둔 게 아니었나?
뭐요? 뒤가 구린데 어쩌라고요? 리다이어가 다크로드에게 패해 죽었다는 소문을 이야기했다.
리다이어가 다크로드의 패에 죽었다라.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가?
뭐 틀린 말 아니죠?
내겐 네가 팔라딘 코스를 그만둔 것이 팔라딘 코스에서 가르쳐주는 것이 없었기 때문이라고 엉뚱한 책임을 미루는 것처럼 들리는군.
어, 어, 아닌데, 어, 어.
이전 팔라딘 대장이 리다이어였기 때문에 나는 가장 가까운 곳에서 리다이어를 직접 모시던 자였다. 팔라딘 대장으로서의 명예를 걸고 그는 그렇게 무력하게 죽지 않았다.
어, 어, 그래요?
리다이어가 죽은 것은 다른 이유 때문이다. 그는 이멘 마하의 참극 당시 마족의 사악함과 비겁함에 희생되었을 뿐 그의 힘과 능력은 다크로드를 능가한다. 그는 게다가 나는 리다이어로부터 검술과 전투법을 배운 몸.
어, 미안해요. <laughs>
그의 기량은 나보다 훨씬 탁월하다.
넘겼다.
만약 리다이어의 능력이 다크로드만 못하다고 하면 리다이어의 후계자인 내가 아무리 가르쳐봐야 다크로드와 맞서 싸우기는 힘들다는 이야기일 텐데, 그렇다면 팔라딘 기사단은 있어봐야 소용없는 존재라는 뜻이냐?
분명히 해두지. 이멘 마하의 참극 이후 내가 팔라딘 기사단의 대장이 되면서 다수의 다크나이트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조직으로 팔라딘 기사단의 성격이 대대적으로 변했다.
오, 그랬어.
어둠의 대리인, 다크나이트들에 맞서 싸울 수 있는 빛의 대리인, 팔라딘을 육성해 팔라딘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이멘 마을을 수호하는 것이 우리 팔라딘 기사단의 목적이다. 그리고 자네는 그런 팔라딘 기사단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수련을 포기한 다음에 지금 와서 한갓 전설에 대한 이야기를 근거로 우리의 실제적인 능력을 비하하고 있다.
음.
솔직히 불쾌하다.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정도는 생각을 하고 이야기하도록.
오, 아, 그럴 법도 해? 아, 쏘리. 근데 불쾌할 법도 해요. 음. 떠돌이 상인 프라이스에게 다크나이트에 대해서 물어보자. 음. 이번엔 반어로 주정 같네요.
음, 리다이어가 다크로드 이상의 존재? 지금의 팔라딘 기사단은 다크나이트에 대항하기 위해 만든 조직이라. 팔라딘 대장이란 사람이 정색을 하고 그렇게 얘기했다고?
어, 그렇대, 그렇대. 프라이스는 씩 웃었다.
뭐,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면 그 말이 맞는 모양이로군.
야,
솔직히 이전의 이야기도 잘 조사해보고 한 건 아니니까 그렇게 마음에 두지 말라고. <laughs> 나도 팔라딘 기사단의 능력을 얕잡아 볼 생각은 아니었으니까.
어,
그나저나 그 친구 이름이 크레이그?
입이 가벼워.
기억해둬야겠군. 고객이 신세를 갚을 수 없어 실망하긴 하겠지만 그 친구가 이야기해준 대로 전하면 큰 문제 없겠지. 뭐 이제 내일은 대강 마무리됐다.
어, 말 그렇게 막 해놓고, 어, 사라져, 어.
그나저나 자네는 그 팔라딘 대장이라는 사람의 말이 아니더라도 왠지 리다이어에 대해 상당히 집착하는 것 같은 인상인데? 내 충고 하나 할까? 자네가 말하는 빛의 기사가 되려고 한다면 닮을 사람을 정한 뒤 그를 따라 하려는 것보다는 직접 스스로 그 길을 찾는 것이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음. 아, 그래?
어쨌든 자네가 조사한 리다이어에 대한 이야기가 내게 도움이 되었으니 선물을 하나 주기로 하지. 그래, 던바튼의 서점에 가서 그 메모를 주면 아이라 양이 책을 한 권 줄 거야.
오, 뭔데, 비싼 거야? 아, 책이라고?
난 책하고는 별로 안 친해서 말이지.
씨, 나도야. 이씨, 개킹 받네.
선행에 대한 책인 것 같은데 빛의 기사가 되려고 하는 자네에게도 꽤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해. 그리고 조금 지켜보니 자네는 귀가 얇은 타입인 것 같은데 책의 내용을 지나치게 중시해 그대로 모든 것을 하려 하지 말고.
음, 뭐라고? 어,
자네가 생각하는 선과 다른 이들이 생각하는 선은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살펴보는 기회로 삼으라고.
참.
다음에 언제 만나게 될지는 모르지만 소감은 다시 만나게 되면 듣도록 하지. 꼭 들려달라고. <laughs>
어, 뭐, 어, 책도 주고, 뭐, 팩트도 어떻게 바꿔. 고맙네, 정말.
리다이어에 구애받지 않고 자네가 원하는 빛의 기사, 그 길을 찾을 수 있기를 바라겠네.
뭐, 고, 고맙다? 어, 이렇게 해서 완료를 하네요. 음, 그래서 팔라딘 첫 번째, 어, 뭐였지? 첫 번째 맞나? 팔라딘의 두 번째가 이제 끝났네요.